아, 친구야, 빨리.
알겠어. 아,
제 친구야, 빨리 학교 가자.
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? 아이, 그냥 학교나 가야겠다. 아이,
잠깐만, 이쪽 학교 아니잖아. 어, 우리 지도로 보면, 나, 나, 나 따라와.
나, 어, 알겠어.
아이, 누구야 이랬어.
음, 친구야, 같이 가.
네가 빨리 와.
으,
나도 학교 늦었단 말이야.
으,
딩동댕동. 이 학교 늦었는데 어떡하지?
으,
이씨. 그럼 선생님 일단 못 오게. 아이씨, 이걸로 막자.
아이,
아이씨. 뭐야, 쟤 오고 있네?
으,
다시 뚫어!
으,
친구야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아이고야. 아이, 모르겠다. 점프해서 가야겠다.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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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빨리 가자, 빨리, 빨리.
으,
으,
아, 어, 어.
아,
학교다. 으,
내가 밀어줄게. 에이차. 친구, 빨리, 빨리 문 열어줘야 돼. 어, 아이스 블록 바로 뒤져. 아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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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응,
빨리 해가지고. 됐다. 친구야, 들어가.
어, 고마워, 친구야. 아이고야. 선생님은 잘했겠지?
아이스볼! 아이스볼! 친구야, 빨리 와.
알겠어. 아이,
넌 나와!
으쌰.
아무래도 선생님은 먼저 와 있을 거야. 왜 이렇게 늦게 왔니? 당신이랑 지금 다쳐! 다쳐, 지금. 조용해, 조용해. 지금 당장 조용해. 지금, 미안하구나. 이씨. 야, 친구야, 빨리 와.
으, 알겠어.
친구야, 빨리 와. 친구야, 왜 그쪽으로 가려? 왜, 오. 뒷문으로 오라고 했잖아. 아, 또 맞을래? 미안하구나. 한 번만 살려달라고. 이씨, 처음에 그렇게 말했어야지.
자, 아이코미나 머리가, 아이고.
오늘 수업 없어. 오늘 수업 없어. 오늘 수업 없어.
나?
어, 해차.
오늘 수업 없어.
아이고, 배야.
오늘 수업 없다. 오늘 수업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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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수업 없다. 오늘 수업 없다. 오늘 수업 없다. 오늘 수업 없다. 오늘 수업 없다.
응.
내가 선생님을 죽였어.
친구야, 왜 죽어?
내가 선생님 하고 싶었어. 자, 오늘의 수업은 없다.
네.
가자.
응. 난 여기 계속 있을 거야. 응. 응.
응, 안 되겠다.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. 어, 나 갇혔어.
아, 다 나왔다. 응. 맞다. 친구야, 우리 이제 다른 반으로 가야 돼.
응?
우리 이제 언니, 언니랑 오빠가 됐잖아. 우리 다른 방으로 돼야지. 으, 안 되겠다, 집에.
친구야, 고맙다. 는 뻥이고. 응, 친구야, 우리 이제 뭐 할까?
다른 집에, 아, 맞다. 오, 나 너희 집에 놀러 가기로 했잖아.
잠깐, 여기서 잠깐. 자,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오늘은 제 동생과 함께하는 악마의 상황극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거 하느라 엄청 엄청 힘들었어요. 진짜 우리가 한 일곱 시 몇 분에 시작했는데 지금 여덟 시가 됐어요.
보디 보디 바다자 보바 보바 까지 부부 바오비 디보 디디부 베두부 보디보디부 보디보디부 보디보디바디 보디보디부 부.
네, 여덟 시가 됐습니다. 자, 땅을 멋있게 다 올려주고, 자, 그리고 너 죽인다. 아뻥이 아뻥이 아뻥.
무슨 일?
자, 다시 말하지만 이거는 실제가 아니라 상극이었습니다.
자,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자, 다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동생과 함께한 악마의 슈퍼 상황극. <laughs> 자, 그러면 저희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는 이만 안녕히 계세요. 뿅.